경찰서에서 말 잘못하면 변호사 도움으로 혐의 최소화 가능할까요? 경찰 조사 과정에서 잘못된 진술은 조사관에게 불리하게 해석될 수 있어 혐의가 강화될 위험이 있으므로 변호사의 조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초기 조사 단계에서 진술 내용을 점검하고 사실관계에 맞게 정정하며 불필요한 진술 확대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호사는 조사 중 전략적 대응을 설계하여 혐의와 관련된 증거 수집 과정에서 방어권을 적극적으로 행사하며 필요한 경우 추가 증거 확보나 참고인 진술을 조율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 참여는 조사 반복이나 법적 절차 진행 시 불필요한 위험을 줄이고 혐의 경감 및 수사 종료 가능성을 높이는 실질적 장치가 되며 특히 심리적 부담 완화와 정확한 사실 확인에 기반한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따라서 잘못된 진술이 발생한 경우 즉시 변호사와 상담하여 전략을 재수립하는 것이 혐의 최소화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